네, 안녕하십니까. 대학 연구업적 평가의 현황과 과제라는 제목으로 오늘 발표를 맡은 경북대학교 문헌정보학과 이종욱 교수입니다. 먼저 오늘 발표를 맡게 된 배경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 문헌정보학이라고 하는 학문 분야에 학술 커뮤니케이션이나 아니면은 계량서지학이라는 연구 분야가 있습니다. 이런 분야의 연구를 수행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연구자들의 출판 행태나 그리고 피인용 행태, 그리고 어떤 학문 분야의 지적 구조 분석이나 그리고 어떤 계량서지적 지표를 개발하는 그런 연구들을 수행하는데 이런 것이 계기가 되어서 2년 전에 연구재단에서 이 정책 연구 과제로 이 학술 건전성 강화를 위한 연구업적 평가 개선 방안이라는 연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연구 책임자 교수님은 건국대학교 노영희 교수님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그때 당시에 제가 담당했던 그 부분과 그리고 좀 내용을 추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구자 연구업적 평가 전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가장 핵심이 되는 연구 평가 대상이 이제 연구의 양과 그리고 질입니다. 연구의 양이라고 한다면은 연구 이제 실적물의 건수이고, 연구의 질이라고 한다면은 연구의 가치나 그리고 학문적 그리고 사회적 영향력을 총체적으로 파악하는 것인데, 사실은 연구의 품질을 평가하는 것은 가장 주요한 수단은 이제 전문가에 의한 평가였습니다. 그렇지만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전문가에 의한 평가가 여러 한계점이 존재하다 보니까 그것을 좀 정량화해서 평가할 수 있는 것이 이 피인용 기반의 계량서지 지표를 활용하는 것이고, 그래서 뒤에서 말씀드릴 대표적인 그런 방식 중에 하나가 이 학술지의 피인용 횟수에 근거해서 학술지 임팩트 팩터라고 하는 영향력 지수를 활용한 평가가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아래쪽에 슬라이드에서 연구의 양을 평가하는 것이 업적 평가고 연구의 질을 평가하는 것이 전문가에 의한 내용 평가인데, 이제 제가 현재 판단하기로는 국내 대부분의 대학에서는 이 연구 업적의 평가가 피인용 기반의 계량서지 지표를 활용하지만 다양한 어떤 피인용에 대한 어떤 개념의 모호성을 감안할 때 좀 단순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국내 대부분의 대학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평가는 피인용 기반의 계량서지 지표이긴 하지만 좀 정량 중심의 평가에 가까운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연구의 질적 측면을 평가하고 하는 데 있어서 이 전문가 평가가 주요한 수단이긴 합니다만, 여러 선행 연구에 의하면은 이 전문가 평가에는 여러 편견 또는 편향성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이 연구의 진정한 품질을 평가하는 데 오류가 발생하기도 하고, 그리고 저자의 특성, 저자의 성별이나 소속기관, 국적 같은 것이 이 실제 평가에 연구 제안서 평가나 아니면은 저자가 공개되는 어떤 학술지 논문 심사 과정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선행 연구에 의하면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저자가 남성 저자인 경우에 좀 더 우호적인 평가를 받고, 그리고 학술지가 발행되는 국가와 저자가 속한 국가가 동일하면 좀 더 우호적인 심사 결과가 나온 것으로 연구 결과가 보고된 바 있고, 그리고 세 번째가 심사자의 특성입니다. 심사자가 생각하는 방식이 저자가 생각하는 방식과 비슷하다면 좀 더 우호적인 평가를 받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국내는 아니지만 그 해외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여성 심사자가 남성 심사자에 비해서 좀 더 엄격한 그런 결과를 심사 의견을 제시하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적인 특성에 따라서도 이 동료 평가, 이 전문가 평가는 영향을 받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그 전문가 평가는 연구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는 큰 기여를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전문가 평가의 편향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대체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 대체해서 이 논문 간의 인용 관계에 근거한 어떤 계량서지 지표의 적용입니다. 이 계량서지 지표는 1955년에 이 유진 가필드라는 사람이 이 법률 분야의 이 판례를 인용하는 그 체계에 착안해서 학문 분야의 인용 체계를 만드는 것을 사이언스지에 게재를 했고, 그것에 근거해서 이제 과학 분야, Social Science Index, 그리고 사회과학 분야의 SSCI를 인쇄 형태로 인용 색인을 출판을 했고, 그것이 이제 온라인 데이터베이스화되면서 특히 이 Web of Science나 스코푸스의 발전으로 인해서 이 계량화된 어떤 지표 개발이 용이해졌기 때문에 현재 보편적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피인용 기반의 계량 서지 지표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찬성하는 입장은 물론 연구 결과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만, 이 피인용 횟수와 다른 어떤 영향력 지표, 예를 들면은 어떤 연구 관련 수상, 그리고 노벨상, 그리고 연구비 수주 결과와 상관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피인용 횟수를 그것을 대체해서 연구의 질적 평가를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입장이고, 이것에 이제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피인용 횟수라는 것에는 너무 많은 것이 영향을 미친다. 시간적인 요소, 학문 분야, 그리고 학술지, 논문, 저자, 그리고 논문의 이용 가능성이나 기술적 문제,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영향을 주니까 이 피인용 횟수를 활용하는 것을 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측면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피인용 기반의 계량서지 지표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 피인용에 대한 아래 상황이 전제가 되어야 됩니다. 먼저 논문을 인용하는 이유가 해당 논문의 장점, 다시 말해서 품질이나 중요성, 영향력을 반영하기 위한 것이고, 다양한 논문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괜찮은 논문에 대한 인용이 이루어진다는 것에 가정했을 때 우리가 그 피인용 횟수라는 것이 연구의 영향력 또는 품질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피인용, 그러니까 인용 동기에 대해서 많은 연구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국내에서는 아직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해외에서 이루어진 그 인용 동기를 살펴본 연구들을 보면은 그래도 절반 이상은 학문적 동기, 그러니까 선행 연구에서 인지적이거나 아니면 지적인 영향을 받아서 인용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그렇지만은 또 중요하게 이 전략적인 동기, 어떤 지도 교수님의 논문이니까 인용을 하거나, 그리고 본인의 어떤 인용도를 올리기 위한 자기 인용, 그리고 어떤 특정 학술지의 어떤 주관적 규범에 맞게 적절한 논문을 인용하는 어떤 규범, 네, 이런 것들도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전략적 동기 부분이 많다면 피인용 횟수를 연구 영향력을 측정하는 데 활용하기가 어렵지만 현재 저희는 이 학문적 동기가 대부분이라는 가정하에 이 피인용 횟수를 연구의 이 질적 측면을 평가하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계량서지 지표의 유형은 학술지 수준의 지표, 그리고 논문 수준 지표, 연구자 수준의 지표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특히 임팩트 팩터라는 것의 한계점이 워낙 다양하게 많이 이제 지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eigenfactor나 CiteScore 등이 이제 등장하고 있고, 또 이런 학술지 지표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논문에 대한 간접적인 평가 지표이기 때문에 논문에 대한 직접적인 평가를 위해서 논문의 피인용 수나 그리고 학문 분야의 특성을 고려한 FWCI, RCR 이런 지표들이 다양하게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연구자 대상의 지표로는 H-index나 Z-index, 또 구글에서는 I10 index 여러 가지 지표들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고, 그렇지만 이렇게 다양한 지표 가운데 뒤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국내 많은 대학에서는 사실 임팩트 팩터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술지 임팩트 팩터의 한계는 너무나 많은 연구들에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자기 인용을 포함하거나 그리고 리뷰 논문에 유리하게 계산되고 분야의 특수성을 반영하지 못하고 또 모든 인용을 동일한 가중치로 취급을 하고 있고 또 최근 한 2년 동안의 인용을 감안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큰 편이고 또 게재 논문이 적은 학술지일수록 변동폭이 크고 이러한 한계점에도 불구하고 현재 많은 대학에서는 임팩트 팩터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래쪽에는 이제 한 논문에서 이제 언급이 된 것입니다. 이런 현실을 지적하기 위해서 이제 연구자들이 어떤 연구를 출판했는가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출판했는지에 관심을 가지는 상황이 현재 도래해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국내 대학의 연구업적 평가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2022년에 연구재단 정책연구의 일부 내용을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국내 주요 대학, 특히 연구중심 대학의 이 연구업적 평가 규정을 분석을 했습니다. 국내 41개 교를 대상으로 분석을 했고, 세계 대학 순위나 그리고 국내 중앙일보 대학 평가 순위에 수록되어 있는 대학을 중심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대학의 전임 교원을 대상으로 하는 교원 업적 평가 규정을 수집을 했고, 승진이나 재임용을 위한 평가 규정이 아니라 2, 3년 주기로 정기적으로 이루어지는 평가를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전 학문 분야에서 공통적으로 언급이 되는 그 실적물의 유형은 학술 논문과 학술대회 발표 그리고 저서입니다. 학술 논문의 경우에는 학술지의 종류와 유형에 따라서 배점을 달리하고 있고, 학술대회 발표 평가는 proceeding의 포함 여부를 확인하고, 그리고 국제냐 국내냐로 이제 구분해서 배점을 하고, 저서 평가는 발행 이제 국가, 국제냐 국내냐, 그리고 전문서적이냐, 그리고 뭐 번역서, 저역서, 일반 창작서이냐에 따라서 차등 배점을 하고 있었습니다. 국내 대부분의 이제 대학들에서는 KCI 기준으로 이제 SCI 2급의 학술지 논문에 대해서 한 3.4배에서 3.8배 정도 더 많은 배점을 점수를 부여하고 있었고요. 스코퍼스는 한 1.4배 정도 높은 점수가 부여되고 있습니다. 학술대회 논문 평가의 경우에는 KCI 등재지 기준으로 국제학술 발표의 경우에는 한 30%에서 40%, 국내 학술 발표 논문은 한 15% 정도 수준으로 점수가 부여되고 있습니다. 저서 평가의 경우에는 국제 전문 서적의 경우에는 KCI 등재지 기준으로 2.2에서 2.5배 정도이고, 국내 전문 서적은 KCI 논문 기준으로 1.2에서 한 1.4배 정도 점수가 부여되고 있습니다. 국내 많은 대학들에서 이 정성적 요소를 반영하는 방식은 현재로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학술지 임팩트 팩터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학술지 임팩트 팩터를 활용해서 이 기준 배점을 가산하거나 그리고 학술지 수준을 구분해서 평가 배점을 부여하고 있었고요. 또 몇몇 대학에서는 임팩트 팩터 지수 자체를 활용해서 이 가산 배점을 부여하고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논문의 유형, document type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article도 있고 뭐 letter도 있고 그리고 뭐 editorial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런 그 문헌의 유형을 좀 달리해서 이 차등 배점하는 사례들도 정성적 요소를 반영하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editorial이나 그리고 letter to the editor 같은 경우는 SCI급 배점의 한 10분의 1 정도만 인정하고 뭐 스코푸스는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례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분석한 연구업적 평가 규정은 이제 규정이 공개되어 있는 대학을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정성 중심의 평가를 하는 대학들은 이 규정상에 드러나 있지 않기 때문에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면담 조사를 통해서 좀 다양한 특히 정성 평가를 강화하고 있는 대학을 중심으로 면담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 5개 대학의 관계자분들을 면담을 실시했고 아무래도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그 대학에서는 현재의 연구업적 평가 방식이 효율적이고 합리적이다. 오히려 현재의 평가 방식에서 이를 좀 더 체계화할 필요가 있다라는 언급을 하셨고, 한 개의 대학의 경우에는 정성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지는 곳으로 이런 논문 배점 체계가 아니라 동료 평가나 추천서 등의 어떤 위원회를 통한 이 정성 중심의 평가가 필요하다. 그리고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언급을 하셨습니다. 정성적 요소를 반영하는 방식으로는 세 개 대학은 이 학술지 유형에 따른 배점, 차등 배점을 적용하는 것이고, 그리고 두 개 대학은 특정 단계에서 예를 들어서 정년 보장 심사 단계의 동료 평가를 하거나 아니면은 전체적인 연구업적 평가를 전반적으로 이 위원회를 통해서 정성적으로 전문가들이 평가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량 중심의 이 어떤 정성적인 요소를 강화하는 방식의 평가에서 정성 중심의 이 전문가 중심의 평가로 전환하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어려움을 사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나라의 어떤 연구자 수 규모 부분이나 그리고 학계적인 특성, 그리고 어떤 대학의 행정력인 부분, 그리고 또 많은 대학들이 이 피인용 기반의 임팩트 팩터를 중심으로 한 평가 체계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이것이 객관적이고 효율적인 것으로 판단, 간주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연구업적 평가가 어떻게 개선되어야 되는가를 봤을 때 결국은 이 계량서지 지표, 좀 다각적 계량서지 지표를 활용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 기존의 우리나라의 연구업적 평가가 너무 학술지 논문 중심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이 연구 평가 대상물의 범위를 좀 더 폭넓게 확장시킬 필요가 있고, 거기에 대한 배점 체계를 현실화할 필요가 있음을 제안했습니다.
다음으로 국내 대학 연구업적 평가 방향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기 전에 사실 연구평가 지표를 위한 라이덴 선언이 2015년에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총 10가지 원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각각의 원칙에 대해서 살펴보시면은 먼저 정량적 평가는 이 정성평가를 보완하는 것으로 활용될 필요가 있고, 정성평가의 어떤 편향성을 어느 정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평가 지표를 선택할 때는 어떤 기관의 목표 그리고 어떤 문화적 맥락을 고려해서 채택할 필요가 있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 지역적으로 가치 있는 연구의 우수성을 인정할 필요가 있다는 거, 특히 이제 인문학 분야에서는 저서 실적이나 그리고 영어로 출판하지 못하는 그런 이제 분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계량적 지표로 우수성을 인정할 필요가 있다는 점, 그리고 데이터 수집이나 분석 기법 그리고 평가 과정이 투명하게 공개가 되어야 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문 분야에 따라서 이 출판 행태나 인용 행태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다양성을 수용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일곱 번째는 개별 연구자에 대한 평가는 연구자의 전체 연구 실적, 다시 말해서 연구 실적의 범위를 넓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떤 정성적 판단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전체 연구 실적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보통 대학에서는 2년이나 3년 기준의 연구업적 평가를 실시하고 있는데, 예전에 이제 과거에 한 5년이나 10년 전에 발표했던 영향력 있는 논문에 대해서도 보상을 해줄 수 있는 체계가 있어야 된다는 거. 예를 들어서 연구자의 어떤 그 지표로 H index나 G index의 경우에는 과거에 매우 영향력 있는 논문을 출판했을 때 거기에 대한 어떤 보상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고려하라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성 오류나 그리고 정확성 과신에 주의하라는 것으로 이를 위해서 안정적인 평가를 위해서 여러 개의 평가 지표를 활용하고, 그리고 앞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인용이라고 하는 것이 개념이 모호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변동성을 고려해서 영향력 지수라고 한다면은 지표의 구간을 너무 촘촘하게 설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부분을 좀 더 이제 포괄, 좀 더 구간을 늘리고 어떤 위원회를 통해서 또는 전문가 평가를 통해서 그런 부분을 판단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가 이 평가 지표라고 하는 것은 연구 환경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염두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경우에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임팩트 팩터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 최근에는 많은 이 연구의 목적이 임팩트 팩터가 높은 학술지에 이 논문을 출판하는 것이 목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학술 활동의 건전성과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 이 연구 평가 제도에 의해서 연구자의 어떤 그 출판 행위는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평가 제도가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만들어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평가 지표가 철저하게 개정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앞에 라이덴 선언 10가지를 토대로 그리고 저희 정책연구 과제의 일부 내용을 토대로 종합을 하면은 이 대학은 목표와 특성을 고려해서 평가를 해야 된다는 점, 물론 서울대를 비롯해서 몇몇 소수의 대학은 정성 중심의 평가를 이미 하고 있고, 그리고 많은 대학들은 정량 중심에서 정성적 요소를 반영하는 방식으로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정량 중심의 평가에서 정성 중심의 평가로 전환하는 것은 매우 힘이 들기 때문에 그런 정량 중심의 평가를 보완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연구 실적물 유형을 확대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너무 논문 중심의 평가가 있기 때문에 학술대회나 그리고 저서에 대한 출판물, 그리고 연구비나 특허, 그리고 사회적 영향력으로 그 연구 실적물의 유형을 좀 확대시킬 필요가 있고, 평가의 영향 요인도 이제 경력이나 연구 분야나 자기 인용이나 이런 부분을 고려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다양한 계량 서지 지표를 활용하는데 논문 지표뿐만 아니라 연구자나 학술지 지표들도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정량 중심의 이 정성적 요소를 고려하는 평가에서는 결국은 이제 허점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서 좀 저희가 이제 적절한 이 보상을 받지 못하는 연구에 대해서는 좀 다각적인 이 평가 체계를 통해서 이것을 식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지표의 세밀한 구분보다는 이 양질의 연구 성과 발굴과 보상을 위한 좀 다층적인 보상 체계를 마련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제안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종욱 교수님 발표 감사드립니다. 예, 역시 잘 알고 또 지표를 잘 설계하여서 저희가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데는 거기에도 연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